아, 순이야! 왜, 미키야? 저기 뭐야? 어떤 종이가 있는데? 잠깐만. 이거 혹시 숫자 적기 종이 아니야? 어디 갔어? 아, 여기 있다. 이거 맞아. 이거 숫자 적힌 종이가 맞아. 확실해. 확실히 맞아? 버클스? 어. 그럼 찾았다. 드디어 찾은 거네. 어. 드디어 찾아냈구만. 이건 숫자 6이야. 이건 숫자 6이라 적혀있어. 좋아. 근데 이제 6 찾았으니까 나머지 럽자하고 프랑켄, 지진, 헬레비즈 녀석은 아마 다른 숫자를 찾을 예정이니까 우린 기다려보자. 순이, 미키. 어! 이쪽에 있을래나? 잠깐만. 지진아! 숫자 저기 종이 찾았어! 와, 레비즈, 찾은 거야? 이거는 2라고 적혀있어. 숫자 2구나. 어, 맞아. 좋아. 이제 숫자 2개 찾아냈으니까 다른 아마 나머지 럽자하고 다른 친구들은 이제 숫자 2 찾아냈으니까 나머지 럽자 친구들하고 나머지 동료들은 종이 숫자를 적힌 종이가 찾을 동안 기다려보자. 그래, 그게 좋겠다. 드디어 찾아냈네. 숫자 2. 드디어 나도 숫자 적힌 종이 드디어 찾아냈어. 나도 숫자를 적힌 종이를 찾아냈어. 숫자 적힌 거 7번이야. 나는 3번 찾아냈고 나는 7번 찾아냈어. 이제 찾았으니까 나머지 동료들은 숫자 종이 찾아낼 예정이니까, 찾는 중이니까 여기서 기다려보자. 그래. 아, 잠깐만. 왜 지진아? 뭔가 느낌 이상해. 헬레비즈, 너 밑에 봐봐. 밑에 보라고? 뭐야? 잠깐만. 아마 숫자 종이가 아까 날리기 때문에 너 밟아서 그러나 봐. 정말. 그러면 우리 숫자 종이 말이야. 그래. 드디어 숫자를 적힌 종이 6개 찾은 거야. 드디어 찾았다. 숫자를 적힌 종이 6개.